재밌는 거. 이제 재미, 좀 이전까지 재미없었죠? 네, 재미없었으니까 <laughs> 재밌는 거. 우리 밥 먹으러 갈 때 됐으니까 시한폭탄을 만들고 갑시다. 스위치 하나하고 램프 하나만 달면 돼요. 다 지우, 접속 끊고 다 지우시고 한꺼번에 지워도 돼요.
다 뽑아야 되는데.
Shift 키 방, 어, 방향키 눌러서 통으로 한 다음에 다 지우시고 피비 원 하나만 남겨놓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얘기는 계속 반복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몰라도 돼요. 또 나와요. 계속 나와요. 그래서 이, 그 여기에서 교육받는 것 중에 장점이 하나가 반복된 얘기를 계속하기 때문에 어, 그냥 열심히 따라오면 여러분들께 돼요. 근데 안 따라오면 저도 답이 없어요. 되셨나요?
네.
여기다가 다 되셨으면 에프 구 번. 에프 구 번이 function block 창입니다. Function block. 위에 떠있죠? Function block이라고. 여기 function block이라고 써있죠. 그죠? 에프 구 번 한 다음에 여기에 커서가 깜빡거리죠? 여기다가 톤이라고 타이프 쳐도 되고요. 톤. 아니면 밑에서 골라도 되는데 타이프 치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맨날 찾을 수가 없어요. 시간 때문에. 네, 톤. 됐나요?
네.
밑에 설명문 나옵니다. On-delay 타이머. 그대로 설명을 하면은 on 켜지는 게 delay 지연되는 시계. 켜지는 게 지연되는 시계예요. 이해되셨죠? 확인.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되셨나요?
네.
앞에 피티 preset time 설정 시간입니다. 설정 시간. 여기 커서에서 엔터를 치고 변수 이름에다가 약속이에요. T 샵. 어, T 샵. 샵은 키보드 삼 자 위에 있어요. Shift하고 삼 자 누르면 됩니다. T 샵 몇 초 할까요? 삼 초 합시다. 어, 매 교육마다 항상 일 초 하는데 일 초 너무 짧아서. 삼 에스. 물론 삼 에스도 먹히고요. millisec도 먹힙니다. 삼 millisec 엠에스. 분도 먹힙니다. Minute 삼 엠 minute. 시간도 먹힙니다. 삼 아워 세 시간. 날짜도 먹힙니다. 쓰리 데이 삼 일. 다 먹혀요. 근데 뭐 삼 일 동안 누르고 있을 사람은 쓰리 디 하면 돼요. 네, 삼 초만 하겠습니다. 삼 에스. 삼 에스 하겠습니다. 삼 에스. 되셨나요? 여기 Q에다가 에프 육 번 코일을 달아서 램프 일 번 달겠습니다. 되셨나요? 되셨으면 컨트롤 다운로드.
F 일.
자, 설명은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푸시 버튼 일을 지속적으로 삼 초를 눌러야 램프가 켜져요. 지속적으로 삼 초 동안 delay가 돼야 어, on이 됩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잠깐 잠깐 킨다고 되는 게 아니라 중간에 잠깐 잠깐 켜봐야 스위치 놓으면은 흘러간 시간이 리셋돼요.
네, 다시 해봐요.
뒤에 있는 이티는 elapsed time, 경과 시간. 스위치를 누른 게 얼마나 경과됐냐 이런 뜻이에요. 근데 삼 초가 지속적으로 경과가 돼야 출력이 나간다고요. 물론 꺼지는 건 앞에 일의 신호가 꺼지면 바로 꺼집니다. 요게 on delay timer예요.
네,
자, on delay timer 질문. 요, 요 프로, 요 라인에서 질문. 자, 물론, 자, 램프가 지금 켜져요. 스위치를 누르고 있으면, 스위치를 누르고 있으면, 어디 갔어?
버튼 네 개 안 되는데.
이렇게 스위치를 누르고 있으면, 켜졌죠?
네.
켜졌는데, 이렇게 코일을 달아도 되고요. 여기 끝에다가 직접, 요 끝에다 직접 램프 일이라고 해도 똑같습니다.
오.
직접 코일을 달아도 되고, 램프 일을 직접 달아도 돼요. 똑같습니다. 동작은 똑같습니다.
아, 누르고
그래서 누르고 있으면 Q 값이 일로 바뀌고 램프 일도 일로 바뀌어서 램프가 켜져요. 동작은 똑같습니다.
어, 맨 뒤에 거도.
이렇게 하나, 코일을 다나, 어, 똑같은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안 되는 거 질문.
저 지금 옮겼잖아요.
그냥 이게 on delay timer 시간을 계측하는 그런 함수예요.
저 지금 바꿔드릴게요.
그죠?
네.
피비원은 제가 삼 초 동안 눌러 있어야, 누르고 있어야지 램프가 켜지니까 폭탄을 만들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폭탄 어떻게 해야 돼요? 기폭장치 스위치를 눌러놓고 도망간 다음에 내가 정해준 시간은 이따 터져야 될 거 아니에요.
도망가요. 네.
그렇게 만들어봐요. 여러분들이 지금 만들 수 있어요. 이제까지 배운 지식을 통해서 그걸 만들 수 있어 지금. 지금까지 배운 걸 통해서 만들 수 있다니까요. 우리 배웠잖아요. 누르고 있는 효과.
잠시.
응, 만들어봐요.
그럼 이게 이게 돼서 네.
앞에 보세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컨트롤 L키로 이렇게 라인 증가시키면 컨트롤 D는 지우는 거예요. 푸시 버튼 일으로 내부 변수인 시작값을 하나 만들어서 시작값을 여기다 붙여 넣으면 그러면은 피비 원을 누르면 얘가 자기유지 되겠죠? 그럼 시작값 계속 들어와 있겠죠? 그럼 삼 초 흘러갈 거고 램프 켜지겠죠?
저거 끌게요.
네, 동작을 시켜보면
이 들어가면 내려가요.
앞에 보세요.
네.
이렇게 하면은
행이 추가돼요.
삼 초가 지나가면은 램프가 켜졌죠? 어쨌든 자, 이, 예?
아, 아니.
아니, 컨트롤 뭐 눌러야 행이 추가돼요?
컨트롤 L. 여기 보시면은 편집에 편집에 여기 라인 삽입 컨트롤 L, 라인 삭제 컨트롤 B. 자, 이런 방법이 있고, 아까 우리 set coil 배웠죠?
네.
Set coil로 해주세요.
아, 세트.
아까 세트 했잖아. 한번 신호가 들어오면 계속 켜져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유지 하기 싫으면 세트으로 해도 상관이 없어요. 똑같아요. 네, 돌리면 됐죠? 그죠? 자, 이렇게 해도 되고 또 이렇게 해도 돼요. 아, 아, 그건 문제가 있겠다. 아, 예, 예. 뭐 굳이 이거는 크게 의미는 없는데 의미가 없겠다. 자기유지를 아, 어떻게 할까? 뭐 이건 의미 없죠. 아까 했던 거니까. 이건 아까 했던 거니까 의미는 크게 의미는 없겠네요. 하여튼 set coil을 써도 되고 자기유지를 써도 되고, 하여튼 조건은 뭐였냐면 여기를 피비 원을 누르는 게 아니라 자기유지 하나를 쓴다는 거죠. 그걸 여기다 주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물론 얘를 다시 한번 쓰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다가 피비 투를 쓰면 되죠. 그러면은 누르면은 삼 초 있다 켜지고 피비 투 누르면 시작이 꺼지니까 램프 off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네.
돌려보면은 램프 밑에 켜졌고요. 하고 이렇게 하면 꺼지죠. 이렇게 해도 되고 세트 리셋으로 쓴다고 치면은 자기유지 이런 거 필요 없고요. 리셋으로, 얘는 세트으로 이렇게 해도 되죠. 이렇게 하는 대로 좀 상관없습니다.
저거 하면 아니야, 잘 본다고 싫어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일 번 누르면 켜지고요. 램프 켜졌죠? 밑에 켜진 거 확인됐죠? 그리고 피비투 누르면 이게 꺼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혹시 이해 안 되시거나 질문 있으면 질문하시고 없으면 식사하러 가겠습니다.